주요 검사 물체로는 웨이퍼, PCB, 그 외 각종 부품들이 있습니다. 결함 검출에서의 Enssel은 각 도메인 노하우와 고성능 AI를 통해서 각 산업에 최적화된 기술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이미지 processing 기술부터 도메인에 특화된 processing 기술과 빅데이터를 연계한 도메인 노하우, AOI 모델, AI 모델로 연계 분석합니다. 기존 시스템에서 도메인 기술력이 담긴 두 가지 기술과 자사 AI 플랫폼을 결합해 연계 분석 통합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웨이퍼 object를 예시로 연계 분석 통합 시스템을 설명드립니다. 웨이퍼 결함 검사는 다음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실제 구동 모습은 다음과 같습니다. 카메라가 작동되고 웨이퍼를 촬영합니다. AI 모델을 선택하고 자동화합니다. 웨이퍼 processing 과정만 다시 보겠습니다. Object를 촬영합니다. 웨이퍼 데이터를 획득하고 웨이퍼의 칩을 분리해냅니다. 분리된 각 칩을 AI 모델이 검사합니다.
칩 불량을 단순 판정하는 classification, 칩 결함 위치를 찾는 detection, 결함 모양까지 찾는 segmentation. 앞선 기능을 가진 AI 모델은 자동 증식 시스템을 통해 학습됩니다. 그렇게 학습된 AI 모델이 칩 결함을 판별해내면 rule-base AOI 모델이 연계 분석을 실시합니다. 결함을 각각의 local group으로 grouping하고 하나의 그룹 안에서도 면적에 따라 추가 grouping합니다. 이렇게 웨이퍼의 결함들은 다양한 라벨로 해석되어집니다. 요약하자면 Enssel의 결함 검출 시스템은 첫째, 웨이퍼, PCB, 각종 부품 등의 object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둘째, 각 도메인 노하우와 고성능 AI를 통해 각 산업에 최적화하고 있습니다. 셋째, legacy 시스템에서 AI, BigData, rule-base 기술을 연계 통합하여 99% 이상으로 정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